안녕하세요. 예술경영지원센터입니다. 예술기업 성장지원 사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예술기업 성장지원 사업은 예술 분야 창업기업의 성장 단계에 맞춘 체계적 지원을 통해 경쟁력 있고 지속 가능한 예술기업의 육성을 목표로 합니다. 올해 사업 예산은 약 칠십칠억 원으로 총 구십 개 내 기업에 대해 기업별 삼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 오천만 원의 사업 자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예술 분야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창업자부터 창업 칠 년 이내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예술기업 성장 지원 사업은 총 세 과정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일반 분야의 초기 창업 지원 사업과 창업 도약 지원 사업입니다. 그리고 창업 트렌드를 반영하는 창업 특화 분야가 있습니다. 창업 특화 분야는 기업의 이에스지 대응 역할과 책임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지속되고 있음을 고려하여 이에스지 분야로 개설하였습니다. 그러면 각 세부 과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초기 창업 지원 사업은 예술 분야 예비 창업자와 초기 기업의 사업 모델 개발 및 사업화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예술 분야 예비 창업자부터 업력 삼 년 미만의 창업기업 오십 개사 내외이며, 예비 창업자는 지원 기간 내에 선정된 창업 아이템 관련한 업종으로 반드시 사업자를 게시하여야 합니다. 문화체육관광형 예비 사회적 기업이신 경우 심사 시 우대가 적용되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바라겠습니다. 초기 창업 과정은 기업당 삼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의 사업 자금을 차등 지원하며 지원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십일월까지입니다. 선정 기업은 사업 자금 지원 외에 사업 모델 구축을 위한 교육 컨설팅 등 accelerating과 크라우드 펀딩, 투자 등 외부 자원 연계 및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받습니다. 창업 도약 지원 사업은 예술 분야 성장기 기업의 사업 확장을 지원합니다. 예술 분야 업력 삼 년 이상부터 칠 년 이내 창업기업 삼십 개사 내외를 대상으로 마찬가지로 문화체육관광형 예비사회적 기업인 경우 심사 시 우대 점수를 반영합니다. 기업별 칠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사업자금을 차등 지원하며 지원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십일월까지입니다. 지원 내용은 초기 창업 지원 사업과 유사하지만 성장기 기업 특성에 맞추어서 개별 컨설팅, 멘토링, 그리고 투자 유치 등의 자금 조달이 맞춤 지원이 강화됩니다. 창업 특화 이에스지 분야는 예술 분야에서 사회 환경적 문제를 해결하는 사업 모델의 발굴과 육성을 위한 사업으로 많은 사회적 기업이 관심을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에스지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예술 분야 창업기업 열 개사를 대상으로 기업별 삼천만 원에서 최대 칠천만 원의 사업자금을 차등 지원하며 지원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십일월까지입니다. 기업의 주된 수익 활동이 사회 환경적 문제 해결에 보다 적극적으로 맞물릴 수 있도록 사업 모델의 고도화를 지원하는 이에스지 과정은 accelerating과 함께 문화예술 사회성과 지표 개발과 측정을 지원하고 투자에 있어서도 임팩트 투자를 우선 유치하는 등의 맞춤 지원을 실시합니다. 예술기업 성장 지원 사업의 공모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금요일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 이나라 도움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받고 있으며 지원 사업에 대한 보다 상세한 내용 및 심사 등에 관한 내용은 예술경연지원센터 누리집에 게시되어 있는 과정별 공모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공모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예술경연지원센터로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